네, 반갑습니다. 현재 이 앞에 있는 사월에는 지금 뒷바퀴가 펑크가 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크리스마스에 라이딩을 하다가 펑크가 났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튜브를 바꾸려고 합니다. 네, 제 유튜브 하면서 처음으로 자전거 정비하는 거를 보여드리네요. 네, 그럼 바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좀 이, 나중에 하려 했는데 또 나중에 나중에 밀라, 밀리면 계속 계속 밀릴 것 같아서 그냥 지금 바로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풀었습니다. 그럼 이제 뒷바퀴를 빼고 이제 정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뒷바퀴를 뺐고요. 여기 이렇게 뺐고요. 이제 이 튜브로 한번 정비를 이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블랙맘바 타이어라고 있거든요. 이게 엄청나게 단단해요. 끈끈하고. 그래서 이게 타이어가 잘 빠질지 안 빠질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주걱으로. 이거 끼는 것도 엄청 힘들었거든요. 어, 뺄 때는 그래도 순조롭게 드는 것 같네요. 네, 뺄 때는 으악! 아주 쉽게 빼집니다. 그래서 이게 많이, 많이 쓰다 보니까 좀 이게 부드러워진 것 같습니다. 아. 네, 현재 어, 뺐고요. 이제 이 텅, 펑크난, 이제 이 펑크난 튜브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새 튜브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타이어 끼는 게 이제 문제인데 이거 과연 제가 잘 할 수 있을까요? 어우. 네, 현재 힘들게 이렇게 타이어를 드디어 꼈습니다. 아휴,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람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 펌프로.
네, 현재 이제 남은 정비는 뒷바퀴를 끼우는 것밖에 없습니다. 네, 이걸로 그럼 바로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많이 더러워졌습니다. 으, 바닥도 더럽고. 그래도 전 포기하지. 네, 드디어 정비를 완료했습니다. 장력도 맞췄고요. 타이어도 바람이 빵빵하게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트릭도 할 수 있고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막슈에가 처음으로 정비하는 영상을 올려봤는데요. 다음에도 다른 정비로 어, 찾아뵈서 재밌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